난 너에게 말을 하고 싶은데 넌 그렇게 가나봐. 물이 얼었네. 나비야, 물이 얼었네. 물이 너무 차갑다. 나비야, 나비야. 물 먹자, 물 먹자. 물 먹자, 물 먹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훈입니다. 이렇게 물이 얼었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날씨가 춥습니다. 근데 햇살은 강해요. 햇살은 강해서 이렇게 좋습니다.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나의 알바하는 곳으로 향해야겠습니다. 야, 나비야, 눌러줄까? <laughs> 물이 안 나오지. 나비야, 물 먹을래? 이게 얼음이 이렇게 <laughs> 눌러줘야 위로 물이 올라와서. <laughs> 귀여운 나비야. 모두들 안녕. 좋은 날 되세요.